왕으로 평안히 살게 하신 때, 이런 제목입니다. 양치던 목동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됐습니다. 사울 왕에게 미움받고 학대당하던 다윗이 최고의 권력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1절 끝에 보면 드디어 평안히 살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윗이 30세의 왕이 됐는데 처음 왕이 되어서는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7년 6개월 동안에는 한 지파에서만, 유다 지파에서만 왕 노릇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왕으로 세우지도 않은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나머지 지파에서 왕 노릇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7년 6개월 지난 후에 이스라엘 전 지파에서 왕이 됩니다. 그리고 1절 앞부분을 보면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다윗은 전쟁을 많이 했습니다. 주변의 강대국들과 많은 대적들과 싸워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받아서 승리하고 영토를 크게 확장하고 이제 안정을 찾게 되었습니다. 나라는 통일 왕국이 되고 안팎으로 평안해지고 예루살렘을 수도로 삼아서 다윗은 평안하게 통치할 수 있는 상태가 됐습니다. 정치적인 안정과 경제적인 부를 함께 누리며 살게 되었을 때, 그때 다윗이 무엇을 했습니까? 우리가 다윗을 존경하고 본받고자 하는 것은 그가 왕이 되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나라에는 수많은 왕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런 왕들과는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가 왕이 되어서 한 일이 너무 귀하고 너무 아름답기 때문에 그를 존경하고 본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그 한 가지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왕궁에서 다윗이 생각한 것입니다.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무슨 말입니까?
아무것도 아닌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이렇게 복을 받아 백향목으로 지은 좋은 궁에서 살고 있는데 여호와의 법궤는 아직도 천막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의 법궤를 그 성전 안에 모시고 싶다, 이런 생각을 나단 선지자에게 전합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부강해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잘 살게 됐을 때 다윗은 가장 먼저 하나님을 생각했습니다. 그토록 배고프고 가난한 사람이 부요해졌을 때 무엇을 했는가? 그것이 중요합니다. 힘이 없어서 억울한 일만 당하고 그 많은 세월 쫓겨다니던 다윗이 절대 권력을 가지게 됐을 때 그가 무엇을 했는가? 그것이 중요합니다. 사울 왕에게 수없이 죽임당할 뻔한 그 위기를 넘긴 다윗이 왕이 되어가지고 한 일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가난하고 병든 600명의 부하를 거느리고 들로 산으로 숲으로 헤매고 다니던 다윗이 왕이 되어서 한 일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정적을 제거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장기 집권을 꿈꾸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욕심을 채우려는 마음을 갖지 않았습니다. 먹고 마시고 즐기려는 마음을 갖지 않았습니다. 그는 평안해졌을 때 하나님을 생각했습니다. 자신을 왕으로 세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찾으려고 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사랑하는 다윗의 마음입니다. 다윗은 백향목 궁에 살고 있습니다. 최고 좋은 재료로 왕궁을 잘 짓고 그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법궤는 휘장 가운데 있습니다. 이걸 생각할 때 마음이 편안치가 않았습니다. 불편하며 괴로우며 양심의 찔림이 많았습니다. 좋은 건 먹고 편안하게 생활하지만 즐겁지만은 않은 것입니다. 자기보다 하나님이 더 잘 되기 원하고, 자기보다 하나님이 더 높아지기 원하고, 자신보다 하나님이 더 영광을 받는 것이 좋다고 생각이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는 자기를 돌아보면서 그는 안타까워한 것입니다. 이것은 누가 말해준 것이 아닙니다. 누가 시킨 것이 아닙니다. 그냥 그의 양심 속에서 스스로 깨달아지고 느껴진 것입니다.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다 보니까, 하나님을 위하는 마음이 간절하다 보니까 이것은 아니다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다윗의 마음이 어떤지 우리 한번 찾아보십시다. 시편 132편 2절부터 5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132편 2절부터 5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가 여호와께 맹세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그리하리라 하셨나이다. 여기 보면 다윗이 맹세하고 서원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는 잠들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침상에 편히 눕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그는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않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여호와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그는 그리하겠다고 결심을 했습니다. 여러분, 평안할 때 좋은 생각 하십시오. 기회 있을 때 선을 행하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합니다. 어려울 때, 힘들 때 서원도 하고 결심도 하고 좋은 생각을 해봅니다. 사업에 실패한 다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복 주십시오. 기회 주시면 하나님 잘 섬기겠습니다. 혹은 큰 병이 왔을 때 하나님 고쳐주십시오. 건강 주시면 주를 위해서 살고 싶습니다. 죽게 된 형편에서 또 이런 기도합니다. 한 번만 살려주시면 나의 남은 생애는 주를 위해서 바치고 헌신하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일 해보겠다는 소원도 하며 기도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얼마나 아름답고 귀한 일입니까? 그런데 기회가 지났잖아요. 기회 다 잃어버리고 건강한 기회, 일할 수 있는 기회, 좋은 일 할 수 있는 찬스 다 놓치고 어려울 때 그런 생각을 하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건강할 때 좋은 생각해야 됩니다. 힘이 있을 때 좋은 생각해야 됩니다. 은혜 주셨을 때 주를 위해서 살고자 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아무리 좋은 생각해도, 아무리 아름다운 일 하고 싶어도 기회 지나가면 할 수 없고 마는 것이 인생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참 좋은 기회 주셨어요. 그를 왕으로 삼으시고 주변 나라 다 정복하고 나라가 평안해졌습니다. 얼마나 좋은 기회입니까? 다윗은 그 기회 놓치지 않습니다. 내가 이제는 주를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되겠다. 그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배울 중요한 것은 무엇이 되는가 하는 것보다 무엇을 하는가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왕이 되는 것 좋은 일입니다. 아무나 왕 될 수 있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나 왕이 되어가지고 어떻게 사는가 하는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수많은 왕들이 있었지만 차라리 왕 안 됐으면 좋을 뻔했다. 그런 왕들이 많아요. 하나님 보시기에 선을 행하고 믿음을 잘 지키고 주의 마음에 합당하게 왕 노릇한 사람들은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 한국에서도 돈을 써서라도 국회의원 되려고 합니다. 되기만 하면 얼마나 영광이 있습니까? 그러나 국회의원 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되고 난 다음에 어떻게 사느냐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국회의원이 돼가지고 욕을 먹습니까? 우리가 돈 버는 것 좋은 일입니다. 부자 될 수 있으면 부자 되십시오. 그러나 부자 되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닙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사는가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건강해지는 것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건강한 몸으로 무엇을 하는가, 그것이 더 중요합니다. 은혜 많이 받고 복 많이 받는 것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그렇게 은혜 받아가지고 뭐 하려고 그러십니까? 직분 받는 것 얼마나 영광이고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그러나 직분 받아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면 안 받은 것만 못한 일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출세하기도 어렵지만 출세한 다음에 바로 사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잘 되는 것 쉽지 않지만 잘 된 다음에 바르게 사는 것 더 어렵습니다. 돈 버는 것 어렵지만 돈 번 다음에 바르게 쓰는 것 더 어려운 일입니다. 하나님 믿는 우리들은 그걸 고민해야 됩니다.
다윗은 왕이 된 다음에 자기 괴롭히던 사람들 잡아 죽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대대로 아들 이어가면서 왕의 자리 누리려고 장기 집권 꿈꾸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랑하지도 않고 뽐내지도 않고 하나님의 뜻을 찾았습니다. 주를 위해서 내가 할 일이 무엇인가? 그는 그것을 고민한 것입니다. 여러분, 지위가 낮아도 귀한 일 하면 그 사람은 귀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지위가 아무리 높아도 쓸데없는 짓만 하면 그 사람은 천한 사람입니다. 반면에 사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40년 동안 사울이 왕으로 있으면서 그가 하나님을 위해서 한 일이 무엇이 있습니까? 성경의 기록에 보면 한두 가지 정도 좋은 일이 있을까요? 나머지 사울에 관한 기록은 다윗을 잡아 죽이려고 쫓아다닌 일, 그것만 수십 페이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게 왕이 할 일입니까? 사울은 차라리 왕이 되지 않은 것이 나을 뻔했습니다. 우리는 고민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회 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하나님이 힘 주시고 하나님이 권세 주셨을 때 그것을 바르게 쓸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에는 돈 없던 사람이 큰 돈 벌면 이상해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힘이 없던 사람이 권력을 쥐면 사람이 변해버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약한 사람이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군림하며 착취하며 남을 괴롭히는 일을 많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 합당치 못한 일입니다. 잠언 30장 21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잠언 30장 21절부터 23절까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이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종이 임금된 것과 미련한 자가 음식으로 배부른 것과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과 여종이 주모를 이은 것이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전혀 자격이 없는 사람이 부자 되거나 권세를 가지거나 잘 되면 세상을 견딜 수 없게 만든다는 거예요. 선을 행하고 많은 사람을 이롭게 하고 세상을 아름답고 좋은 세상 만드는 것이 아니라 더 나쁘게 만들어 버린다는 겁니다.
다윗은 참으로 왕이 되고 평안하게 살게 됐을 때 그는 좋은 생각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 살필 말씀은 이 다윗의 좋은 생각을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본문에 돌아와서 사무엘하 7장 4절 5절을 보겠습니다. 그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다윗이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의 법궤를 거기 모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라는 좋은 생각을 가지고 나단 선지자에게 말했는데 하나님은 아니다 라고 막으셨습니다. 그리하지 말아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12절 13절 보겠습니다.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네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말씀하십니다. 다윗의 아들 가운데 솔로몬을 세워서 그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을 짓게 하고 하나님 나라가 영화롭게 만들어 갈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다윗에게는 허락 안 하시고 솔로몬을 통해서 하고자 하십니까? 역대상 22장 8절에 보면 이유가 나와 있는데 다윗은 많은 전쟁을 하느라고 피를 많이 흘렸습니다. 그래서 의로운 성전, 평화의 전을 짓는데 합당치 않은 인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성전 짓지 못하게 하시고 이후에 평강의 왕 솔로몬을 왕으로 세워서 성전을 지으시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윗이 전쟁한 것 잘못한 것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한 것이고 이스라엘을 위해서 한 것입니다. 믿음으로 한 것입니다. 다만 역할이 다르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뜻이 다윗은 전쟁을 많이 하면서 대적을 물리치고 나라를 확장시키고 기초를 튼튼하니 다지게 만들고 그 이후에 솔로몬을 평강의 왕으로 세워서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을 짓고 주의 뜻을 이루시겠다고 그렇게 계획을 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자 다윗은 순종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내버린 것이 아닙니다. 역대하 22장 14절에서 16절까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역대하 22장 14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거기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다윗이 환난 중에 성전 지을 준비를 하는데 금 10만 달란트, 은 100만 달란트, 그리고 놋과 철과 백향목과 돌 등 셀 수 없는 많은 재료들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장인들, 목수와 석수와 온갖 일에 익숙한 일꾼들을 다 준비를 시켜서 솔로몬은 그냥 짓기만 하면 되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드렸을 뿐입니다. 그것이 다윗입니다. 얼마나 겸손하고 얼마나 위대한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보시면서 어찌 복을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어찌 기뻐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열왕기상 8장 18절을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열왕기상 8장 18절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 여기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허락은 안 하셨는데 이 마음을 가진 다윗을 칭찬하셨어요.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 풀어서 설명하면 너 참 기특하다. 어떻게 그런 생각을 다 했느냐 하시며 칭찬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다윗을 통해서 세우는 것이 아니라 허락은 안 하셨지만 이런 좋은 생각한 다윗, 이런 마음을 먹은 다윗에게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십니다. 여러분, 생각만이라도 좋은 생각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마음으로라도 하나님을 위하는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선한 마음 가지고 주를 기쁘시게 하려는 마음을 가져보십시오. 하나님은 아시고 반드시 갚아주실 것입니다. 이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리시고 복을 주시는데 이제 본문에 가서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7장에 계속 이어서 봅니다. 9절부터 보면 아주 놀라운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 전하려고 하는 핵심 내용이 여기에 있습니다. 첫째로 9절입니다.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하나님이 약속한 첫 번째 복은 다윗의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름이 위대해진다는 것은 그 사람 자체가 위대해지고 존귀해지게 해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과거부터 현재까지 전 세계 모든 사람을 합해서 다윗의 이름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외국에서는 이름을 다윗으로 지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들을 낳으면 이름을 데이빗으로 짓는 거예요. 한국 사람들까지도 이름을 다윗으로 짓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박다윗, 조다윗, 이다윗 그렇게 지어요. 어울리지도 않는데 발음이 잘 어울리지도 않아요. 그렇지만 그런 이름을 선호합니다. 왜 그렇게 그 이름을 지으려고 합니까? 존귀한 이름이니까요. 너무너무 복받은 이름이니까요. 어떤 사람이 가룟 유다처럼 유다로 짓는 사람 못 봤어요. 그 다음 10절, 11절에는 다시는 전과 같이 악한 자들이 그들을 괴롭히지 않게 하고 다윗을 모든 원수로부터 벗어나 편히 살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전까지는 전쟁 많이 했습니다. 원수들 때문에 시달렸습니다. 참으로 근심 걱정 많은 그런 세월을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제 모든 원수들로부터 벗어나게 하시고 편하게 살게 만들어주겠다. 대적들이 침략하지 못하게 해주겠다. 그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그리고 11절 끝부분에 가보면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라고 하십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 지으려고 했더니 하나님께서는 그것은 못하게 하시고 다윗을 위해서 하나님이 집을 지어주겠다는 거예요. 사람 사는 그런 집이 아니고 다윗의 가문을 세워주시겠다는 겁니다. 그 자손들이 후손들이 번성하고 창성해 나가서 왕의 위를 계승하는 그런 집안으로 만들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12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네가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다윗은 수완이 차서 수명을 다 누리고 존귀하게 죽게 하고 그 이후에 그 씨가 대를 이어가면서 복을 누리는 그런 자손들 되게 하겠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대로 다윗은 장수하며 또 죽을 때까지 존귀하게 살다가 평안히 세상을 떠납니다. 그리고 14절부터 16절까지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자손들이 혹시 죄를 범하면 하나님이 사람의 매와 인생 채찍으로 징계는 하시겠지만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 같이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겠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설명드리면 이겁니다. 사울이 범죄했을 때 왕위를 빼앗아 버렸어요. 사울의 자손들이 왕의 자리를 이어가지 못하도록 왕위를 거두셨습니다. 사울에게는 그렇게 벌주고 은총을 빼앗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의 자손들이 혹시 범죄할지라도 다윗의 자손들에게서는 징계는 할지라도 좀 매로 때리기는 할지라도 은총을 빼앗지는 않겠다라고 하셨어요. 왕의 자리를 거두지 않겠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대를 이어가면서 왕 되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이 약속하신 말씀 때문에 다윗의 후손 22대가 왕위를 계승합니다. 16절 보시기 바랍니다. 네 집과 네 나라가 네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다윗에게 이렇게 말씀을 전하라고 하나님께서 나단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신앙적으로 믿음 안에서 너무너무 받고 싶은 복이 있어요. 다윗이 받은 이 복입니다. 나 한 사람이 믿음 잘 지키고 나 한 사람이 하나님 잘 섬겨서 우리 후손 22대가 복받는다면, 수백 년 동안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산다면 여러분은 이 복 안 받고 싶으십니까? 다윗은 그런 사람이 됐습니다. 솔로몬이 왕 돼가지고 한 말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하나님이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왕 될 자격이 없는 나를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 고백합니다. 다윗의 자손들이 죄 지을 때 하나님께서 다윗을 생각하사 멸하지 아니하셨다는 말씀이 성경에 종종 나옵니다.
다윗이 무슨 일을 했길래 이런 복을 받습니까? 그가 왕이 돼가지고 하나님을 생각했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살려고 애를 썼습니다. 하나님이 그 마음을 너무 귀하게 보신 거예요. 그리고 다윗에게 성전은 짓지 못하게 하지만 너에게 복 주겠다 하시면서 이런 복을 말씀하십니다. 사무엘하 7장 뒷부분에 나오는 다윗이 받은 복, 여러분 읽고 묵상해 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도 이 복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의 믿음 본받으면, 다윗처럼 바른 생각 가지고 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복 주실 줄 믿습니다. 성전은 아무나 짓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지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택한 사람, 하나님이 은혜 준 사람이 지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살면서 신앙생활하면서 성전 지어 보셨습니까? 어떤 사람은 평생 예수 믿으면서도 한 번 성전 못 짓고 세상 떠나는 사람 많아요. 아무렇게나 쉽게 성전 짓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생전에 기회가 온다면 그건 복받기로 작정이 된 사람이에요. 그 기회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무에게나 그런 기회 주는 게 아니에요. 다윗은 하고 싶어도 하나님이 막으셔서 할 수 없었던 일이에요. 물론 구약의 성전과 신약의 교회가 다르긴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을 행할 수 있도록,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기회 주시는 것은 은혜 받는 것이고 복 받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셔요. 모든 것을 아십니다. 누가 정말 하나님을 위하는지, 어떤 사람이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생각만 했지만 하나님이 이렇게 복 주신 거예요. 다윗이 처음부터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복 주시겠지 계획한 거 아닙니다. 그냥 순수한 마음으로, 그냥 믿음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지을 생각을 했었었는데 하나님이 그건 허락을 안 하셨지만 그 마음을 보시고 이런 은혜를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짧습니다. 70년 사는 인생이며 강건하면 80년이라고 성경에 말씀했습니다. 주를 위해서 일할 시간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주를 위해서 선하게 살 기회가 몇 번이나 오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 주신다면 놓치지 말고 선을 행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윗같이 이 많은 은혜와 복을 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